종일 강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한낮이지만 여전히 서울 기온이 영하 이 점 구 도까지 내려가 있고요. 찬바람 때문에 체감온도는 영하 구 도 가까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 밖에도 춘천 영하 일 점 구 도, 청주도 영하 이 점 이 도 등 중북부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인데요. 이에 따라 현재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에는 한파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내일도 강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서울 영하 칠 도, 파주의 경우도 영하 십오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. 오늘보다는 조금 높겠지만 여전히 춥겠습니다. 그래도 낮 동안에는 서울이 영상 이 도까지 오르는 등 추위가 조금은 누그러질 전망입니다. 추위 속에 눈 소식도 이어지고 있는데요. 서해안과 제주도는 내일 오전까지 눈이 오락가락하겠습니다. 예상되는 눈의 양은 제주 산간에 최고 이십 센티미터, 그 밖에 충청 이남 서해안 지방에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입니다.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충청 이남 서해안에 약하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이 오후에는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오늘 밤부터 눈이 다시 시작되겠고요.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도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일 도에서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. 서울과 청주가 영하 칠 도, 대구 영하 오 도, 부산 영하 삼 도로 출발하겠고요. 낮 기온은 서울이 이 도, 청주 이 도, 대구 사 도 등으로 대부분 영상을 회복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예년 기온 회복하면서 추위가 풀리겠고요. 하늘도 대체로 맑아서 해넘이와 해돋이 보는데 날씨로 인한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